체계화된 교육과정, 전문화된 기술교육을 자랑하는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는 국제항공여행과를 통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항공여행 분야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며 글로벌 매너와 서비스 마인드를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항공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실습을 통해 직접 체험해보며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 자세히 배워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로를 선택하거나 면접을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융복합 관광시대에 발맞춘 호텔 컨벤션과를 통해 마이스 및 호텔 관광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실무 실습, 글로벌 시대에 맞춘 국제 매너와 실무 외국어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마이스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습실에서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재밌고 흥미가 생겨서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국제의료관광간호과는 의료관광 전문 지식을 갖춘 맞춤형 글로벌 전문 인재를 양성할 뿐 아니라 체계적인 간호 서비스 등 전문적이고 특별한 학과 과정을 통해 글로벌 관광 리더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어, 전문적인 의료 장비와 그리고 다양한 실습 재료가 잘 구비되어 있어서 실제 병원에서 실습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공 실습실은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커피 음료 제조를 위한 바리스타 실습실, 백여 가지 칵테일 조주 방법 및 음료 서비스 실무 수업을 위한 바텐더 실습실 등 차별화된 관광 분야 시설과 프로그램을 완벽하게 갖춘 다양한 전공 실습실에서 깊이 있는 실습을 통해 전문 기술 교육과 인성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현장감 넘치는 실습 과정을 통해 실무에 대한 감각을 빠르게 익히고 자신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설계하며 매일매일 등교하고 싶은 즐거운 학교 생활을 직접 만들어 나갑니다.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의 또 다른 자랑은 학생을 진정성 있게 케어하는 시스템입니다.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이 어, 정서 조절하는 부분, 그리고 친구 관계, 그리고 선생님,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을 통해서 배우고 익혀서 효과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교는 고삼 학생들의 취업과 진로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 이외에 다양한 선생님들의 관심과 사랑, 도움을 받아서 제가 원하던 대학교에 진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대학교에 진학하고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의 학생들은 남들이 다 가는 길이 아닌 본인에게 맞는 길을 선택하며 글로벌한 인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관광 리더의 꿈을 키워가는 곳. 미래를 선도하는 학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학교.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
여자 고등학교에서 남학생이 보여서 많이 놀랐죠? 선정국제관광고등학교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남녀공학으로 새롭게 다시 태어납니다.